첫수 33. 에? 첫수를 33? <laughs> 와, 구쯔하오. 소목 그리고 굳히고. 와, 진짜 오늘 독하게 마음먹고 두는군요. 야, 독하게 마음먹고 둡니다. 자, 각자 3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 뭐 최소한 6시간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뭐 장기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 바둑 올림픽 제9회 응씨배 세계바둑 선수권대회 8강전입니다. 한국의 유일한 생존자죠. 신진서 구단과 중국의 구쯔하오 구단의 8강전 막 시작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오늘 신진서 구단의 백, 구쯔하오의 흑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습니다. 아유, 이대준님, 저는 오로랑 하겠습니다. 예, 오로랑 할게요. 예, 지금 제가 뭐랄까요, 이 포맷 자체를 다 오로 바둑판에다 맞춰놨기 때문에, 예, 같이 할게요. 대신에 오늘은 카형님, 오늘도 역시, 예, 저의 절친이자 저의 스승님, 예, 오늘 카형님과 같이 함께 하십니다. 걱정 마시고요. 자, 카형님 일단 여기 보여드릴게요. 카형님 33 화점 맞나? 기억이 안 나, 초반에. 아, 화점이 아니구나. 예. <laughs> 소목을 뒀군요. 소목, 화점, 날일자, 눈목자. 자, 그리고 요렇게 걸친 데까지. 자, 카형님 벌써 55.8 찍었죠? 아, 요거 가만히 있어봐. 대국 정보 7집 반으로 바꾸겠습니다. 7집 반. 야, 6집 반도 흑이 좋다는, 아, 백이 좋다는데. 야, 벌써 60%대. 60%. <laughs> 아, 한님, 그렇게, 예, 초반부터 이렇게 아픈 데를 찌르실 거예요? 예? 구단만 제자를 받는다니요. 카형님은 날일자로 받으라고 하네요. 우리 카형님은. 청년님 반갑습니다. 예, 현프로님 안녕하세요. 아, 요즘 낯익은, 네, 분들 너무 많이 계시네요. 예, 감사드립니다. 오늘 다들 잊지 않으셨죠? 들어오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만 쫙 눌러주시고요. 아, 요새 그 유튜브의 경쟁이 너무 치열해져가지고, 예, 경쟁이 치열해져가지고, 아, 뭐, 진짜 조금만, 예, 조금만 게으르면, 예, 바로 뒤처지는 시대입니다, 요새. 바둑 유튜버 너무 치열해졌죠. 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좋죠, 뭐. 선의의 경쟁을 하니까, 너도 나도 뭐, 방송하니까. 예, 여러분들 뭐, 좋은 방송 골라 드시면 됩니다. 이현욱 TV를 선택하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후회 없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보님 안녕하세요. 주무홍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 붙여서 두는 거는 많이 두는 수죠. AI 예전에는 뭐 두면 안 되는 수라고 했지만은 이제 AI가 추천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아이고, 한님 감사합니다. 예, 당근 감사하고요. 네. 채칫 당근, 당근 채칫 요런 식으로 좀 이렇게 순서대로 좀 가주시면 좋겠고요. 한봉수님 어서오세요. 야, 오늘 제가 지금 문을 다 열어놓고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요. 예, 진짜 시원하죠. 그러니까 낮에는 좀 더운데 이렇게 실내에서 이렇게 문 열어놓고 있으면 너무 시원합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사실은 여행 가기 참 좋은 날씨인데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아 진짜 여러분들은 뭐 꼼짝도 못하고 다 계시잖아요. 으이? 다가오고? 다가오고? 어허. 이미 진행이 됐군요. 예. 아니 여기서 일로 뛰어들었네요. 엄청 신기하게 뛰어들었네. 여기 보통 이제 이렇게 많이 뛰어들거든요. 이쪽으로 많이 뛰어들거든요. 이렇게 많이 뛰어드는데 이러면은 여기서 뭐 흑이 붙여놓고 33 뛰어들어가는 것도 있고 뭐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이렇게 두고 여기를 막으면, 네, 막으면 그때 뭐 이거 하고 뭐 이런 진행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서 그냥 먼저 뛰어들어 놓고 33 뛰어들면 넘어가고 그때 붙이면 뭐 여기 두고 끼워 있고 뭐 이런 식의 형태도 있고요. 네, 엄청 많죠. 이러고 뭐 한 칸 이런 식으로 뛰어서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 막아놓고 이런 모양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뛰어들면은 이렇게 뛰어드는 수를 훨씬 많이 뒀죠. 뛰어드는 수를. 예, 뛰어드는 수를 훨씬 많이 뒀는데, 자, 지금 여기를 뛰어들었다는 얘기는 실전이죠. 실전 여기를 뛰어들었는데, 야, 여기서 이제 흑이 이런 데를 받아주는 건 되게 작죠. 많이 당한 겁니다, 여러분. 이런 거는 좋지 않죠. 이런 거는 좋지 않고, 둔다면 이제 보통 붙이고 뭐 이렇게 협공을 하고 이런 거 많이 두는데, 예, 이렇게 둘 수도 있었어요. 이러면은 뭐 흑은, 백은 글쎄 여기는 이렇게 벌릴 것 같진 않고 뭐 여기 3-3이니까 막 어깨를 짚고 막 이런 식으로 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자, 이것도 한 판에 봐둘 것 같은데 구쯔하오의 선택은 다가오는 거였고요. 그리고 아마 한 칸을 뛰면 이런 식으로 붙여놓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뛰고 뭐 뛰고 뭐 이런 식으로 나가고 뭐 이런 식의 진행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백이 조금 책략이 없죠. 백의 수가. 예, 집도 없고 그냥 계속 나가야 되니까. 이건 좀 책략이 없는데 여기서 바로 바로 뛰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뛰어들어가고 막으니까 입구자. 이거는 말 그대로 둘 중에 하나로 넘어가겠다는 얘기예요. 여기를 차단하면 일로 넘어가겠다는 얘기고, 여기를 차단하면 일로 넘어가겠다는 얘기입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은.
글쎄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지금 일단 이쪽을 차단하고 여기를 틀어막는 이 선택을 흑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예, 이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왜냐면 이걸 넣으면 일단 흑이 백이 넘어가는 자세도 좋지만 이게 넘어가면서 이 귀 쪽의 맛이 많이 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귀 쪽을 차단을 하고 백이 넘어가면 다시 틀어막아서, 예, 전체를 공격을 하면서 두는 것을 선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예, 흑의 입장에서는 저는 이제 이 진행을 좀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아직 안 뒀죠. 자, 그러면 네, 오늘 그 카영님 한번 초반부터 한번 모셔보죠. 우리 카영님의 해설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카영님은 자, 여길 두고 한 칸으로 받으니까 벌렸고요. 야, 이게 다가오는 게 일단 예, 뭐 블루 스팟이네요. 여길 두고 여길 두고 막을 때 입구자. 예, 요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자, 한번 보시죠. 자, 우리 카타고 20블럭입니다. 카타고 20블럭 그래픽 사양 2060, 예, 2060 다 알려드릴게요. 제가 2060에 카타고 20블럭을 지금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제 좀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얘도 생각을 하면 더 잘 둬요. 예, 얘도 생각을 하면 더 잘 둡니다. AI도 시간을 길게 줄수록 더 잘 둡니다. 특히 성능이 좋은 AI일수록 더 잘 둬요. 지금 저렇게 숫자 움직이는 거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생각을 하고. 그래픽카드 3000 시리즈 진짜 나온다고 하죠. 야, AI는 여기서 이걸 젖히라고 하네요. 젖히고 막을 때 늘어서 한 점 끊어 잡으면 그리고 손을 빼고 여길 가라. 저랑 생각이 다르네요. 저는 이쪽 차단을 생각했는데 여기는 넘어가고 이 진행은 별로 좋은 평가를 못 받네요. 예, 크게 떨어지진 않는데, 예, 크게 떨어지진 않는데 하나 젖혀 놓고 넣으려고 합니다. 예. 지금 뭐 계속 생각하고 있는데 뭐 거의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오민수님 어서 오세요. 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예, 모두 반갑습니다. 어디 뒀나요? 자, 여기서는 지금 카영님의 해설은요, 얘가 처음에 일감은 여기였어요. 예, 우리 카영님은 첫 수는 여기였고요. 여길 두고 넘어가라는 하고 그냥 두라고 했는데 조금 더 생각을 하시더니 아, 그거보다는 여기를 젖혀놓고 두는 게 더 낫겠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이러고 이제 느는 수 한 점을 끊어 잡으면 요렇게 교환했을 때 요게 약간 득이다 뭐 이런 얘기예요. 이러고 요 자리를 두라고 했던 것 같은데 요게 이제 우리 카영님의 이감독 아니고 이한식님 어서 오세요.
예, 요게 카형님의 일단 예, 말씀이셨습니다. 저는 이쪽을 얘기를 했는데 <laughs> 저랑 또 초반부터 생각이 다르네요. 여길 두고 이렇게 틀어막는 걸 저는 추천을 했는데 이거는 치받아서 요 그림이 만들어지는데 이걸로 뭐 별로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별론가? 저는 둘만할 것 같은데 이렇게 두고 뭐 뛰어나가는 형태인데 이걸 차단을 해야 뭐 공격도 하고 나중에 이런 데 들여다봐서 귀 쪽에 맛도 보잖아요. 아, 오늘도 저랑 카형님 초반부터 의견이 일치를 안 하고 있는데 보죠 한번 우리 카형님 얘기가 맞는지. 저는 차단합니다. 예, 저는 차단해요. 아무리 카형님이 그렇게 얘기하셔도. 와, 구짜오. 와, 인간 AI네요. 예, 그냥 똑같이 둡니다. 젖혀놓고 늘어서 이렇게만 교환해놓고 카형님은 여기서 여기를 두라고 했는데 여긴가 여긴가 어디 벌리라고 했어요. 이쪽을 벌리라고 했는데 이쪽을 갖다 붙이네요. 예. 야, 진짜 일치율이 엄청납니다. 구짜오. 신진서의 별명이 신공지능인데 와, 얘는 구공지능이라 그래야 되나? 뭐라 그래야 되나? 네? 구공지능이야, 구공지능. 구타고. 예. 이름이 좀 이상하네, 다. 예, 어쨌든 구쭈아우도 장난 아닙니다. 자, 여러분 복귀하는 거 아니고요. 자, 지금 워낙 당연한 수순들이니까 이 두 선수가 굉장히 빨리 두는 겁니다. 야, 진짜 저 갖다 붙이는 수는 정말 많이 두어지고 있기 때문에 두 선수가 모두 좀 쉽게 좀 두고 있는 거고요. 자, 한 점을 그냥 잡았다는 얘기는 그냥 잡았다. 예. 지금 단수를 쳤죠. 자, 이거를 지금 나갈지, 예, 나갈지 한 점을 따낼지 그 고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나가면 나중에 여기를 나갔을 때 약간 맛이 있어요. 이걸 나갔을 때 이쪽을 따내게 되면 뭔가 여기 나가거나 이거 이렇게 이쪽에서 뭔가 맛이 좀 생기죠. 흑이 이런 데 다가왔을 때 받아야 되는 맛도 생기고, 그렇다고 여기를 받으면 여기가 단수가 선수니까 여기 이제 젖혔을 때 좀 당하는 맛이 있죠. 야, 일단 그냥 나갔습니다. 나가고 쭉쭉 밀어버리고. 와, 진짜 두 선수, 우와, 뭐야? 왜 그래? <laughs> 와, 지금 진행 지금 실화입니까? 두 선수 완전, 이야, 기세가 장난이 아닙니다. 기세가 장난이 아니에요. 와, 두 선수가 2000년생과 98년생이니까 이제 21살과 23살이잖아요. 야, 기세가 서로 진짜 자신 있네요. 뭐 네가 뭐 신진서면 뭐해. 난 구쯔하오야. 그리고 뭐 신진서도 구쯔하오 뭐 별거 있냐. 뭐 거의 기세 대결입니다. 두 선수 모두. 아, 장난 아니다. 쭉쭉 밀어버리네요. 그냥 쭉쭉 밀어버립니다. 아, 이게 좀 설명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두 선수 기세 싸움이라, 예, 너무 좋네요. 바둑 빨리 두니까 일단 너무 마음에 듭니다. 예, 빨리 끝날 것 같기도 하고. 요 붙여가는 수는 여러분 너무 많이 보셨으니까 이제 아실 거예요. 근데 이게 이 수의 의미가 뭐냐면, 이제 예전에는 예전 그 이론만 놓고 보면은 여길 두고 그냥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게 웬 대학수냐 이랬어요. 백의 그 눈목자 굳힘에 맛이 있는 걸 다 집을 지어줘서 완전 이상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이 흑의 형태가 백이 너무 두터운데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마치 고목나무의 매미 같은, 그래서 그냥 현재 이론상으로는, 예전 이론상으로는 흑이 대학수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예 생각도 안 했던 수들입니다. 그런데 AI가 이제 등장을 하죠. 그래서 요 끊는 수를 보여줘요. 일로 받으면 요 막는 게 선수니까 요건 자체로 흑이 나쁘지 않다. 예, 막는 게 선수니까. 자, 그리고 만약에 일로 받으면 요렇게 받아야 하는데 백이 이렇게 귀 쪽으로 받아두면 요 민을 밀었을 때 요 쭉쭉 밀어버리면, 이렇게 쭉쭉 밀어버리면 백이 싸우기가 애매합니다. 요 끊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런 그 귀가 수가 나서, 예, 귀가 수가 나서 안 돼요, 이게. 그쵸? 그래서 계속 늘어야 되는 형태가 되니까 그러면 나쁘지 않네? 이렇게 해놓고 요 정도 벌려두면은, 요 정도 벌려두는 진행을 하면 이게 백을 굳혀둔 것보다도 백의 모양을 좀 이렇게 억제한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백의 형태를 억제. 지금은 백이 나쁘지 않네요. 지금 배석은. 자, 그래서 그런 의미로 붙여가는 겁니다. 그런데 실전은 일로 젖혔죠. 예, 이거 느는 수도 있어요. 이렇게 늘게 되면은 이렇게 늘어서 뭐 이렇게 날일자로 진행하는 이런 형태도 있는데, 최근에는 이렇게 젖히는 걸 더 많이 두죠. 젖히는 걸. 지금 끊어서 이제 진행을 했는데, 이게 초창기에는 여기서 이제 어떻게 많이 뒀냐면 젖힐 때 이렇게 많이 뒀어요. 이러고 단수 치고 따내고 요런 형태를 많이 뒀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축이 흑이 좋죠. 예, 일단 축이 좋으면 이건 흑이 좀 좋다는 겁니다. 지금 이 축이 지금 흑이 좋아요. 그쵸? 여러분 이렇게 친절하게 해설해주는 유튜버 있나요? 없죠? 예, 빨리 여러분 소문내서 일로 오시라고 하세요. 이렇게 자세하게 해주시는 분 없습니다. 예. 다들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이렇게까지 다 안 해요. 다 아시리라 믿고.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이걸 모르실 수 있다는 걸 다 알기 때문에 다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초창기 버전은 이렇게 젖히는 버전을 많이 뒀는데 최근에는 이걸 실전처럼 그냥 잡는 걸 많이 둡니다. 예, 최근에는 그래서 단수 치고 나가고 쭉쭉, 예, 쭉쭉, 그냥 쭉쭉 쭉쭉 그냥 언제까지 밀래 하고 계속 계속 미네요. 예. 이게 아마도 지금 신진서가 는 데까지 진행됐는데, 아, 예, 감사합니다. 예, KP님 감사드리고요. 이게 사실은 젖히는 게 가능하거든요. 신진서는 너무 젖히고 싶을 것 같은데 당장은 이제 끊어도 이렇게 틀어 막으면, 이렇게 틀어 먹으면 돼요. 이 싸움 자체는 되는데, 근데 문제가 이 형태가 여기를 나갔을 때가 계속 문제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만 해놓고 나가면 당연히 따내서 나가도 뭐 일로 젖혀서 따로따로 살면 되긴 하는데, 이걸 아마 젖히면 먼저 흑이 물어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먼저 물어봐서 이때 만약에 일로 받으면 이미 자체로 굉장히 득이죠. 예, 이렇게 두고 호구 치는 것까지가 선수가 되니까 이쪽으로 득을 많이 보잖아요. 그래 놓고 일로 젖히겠죠. 그쵸? 득을 많이 봐놓고 이게 수순이 먼저 이쪽을 할 겁니다. 그래서 손해를 보기 싫으면 일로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여기 단수가 선수니까 여기를 끊어서 이 싸움을 했을 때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호구 쳐서 지키면 여기 지켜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치고서 이거 나가버리면 백이 다 죽죠. 그쵸? 자, 여러분 이런 해설 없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초조해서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전 초조하지 않습니다. 자, 이게 여기를 지금 만약에 이쪽을 받으면 여기 끊는 게 선수니까 여기 그냥 끊어놓고 두죠. 뭐 확실하게 끊어놓고 여기 끊어버리면 역시 안 되죠. 안 됩니다. 그래서 젖히질 않은 거예요. 신진서가 젖히고 싶었는데 그냥 는 겁니다. 예, 는 겁니다. 야, 여기까지 진행이 됐는데 흑둥고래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해요. 예. 제가 이런 해설 없다는 얘기를 드리니까 그 시청자 수는, 네, 시청자 수는 별로 안 늘어났는데 좋아요가 많이 늘어났네요. 좋아요가. <laughs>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됐으면 이제는 흑이 뭐 손을 빼고 제일 무난한 데는 나를자네요. 나를자. 예, 이 자리가 제일 무난하고, 아니면 AI가 추천했던 요런 자리, 벌리는 자리. 예, 요런 자리도 지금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 여기까지의 숨가쁜 진행이 만들어졌는데 구쯔하오가 일단 첫 생각을 하고 있네요. 아, 오늘 진짜 너무 좋은 게, 예? 너무 좋은 게 두 기사가 뭐 빅매치도 빅매치지만 빨리 두니까 너무 좋네요. 예, 바둑도 재밌는데 빨리까지 두니까 여러분도 좋으시죠? 예, 짧고 짧고 굵게 가죠 저희. 예. 자, 우리 카영님을 모시고 지금까지의 형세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팽팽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팽팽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우리 카영님 모시고 한번 설명 들어볼게요.
야, 얘네들은 진짜 말이 안 되네. 거의 블루 스팟이죠, 전부 다. 예, 거의 블루 스팟이에요, 진짜. 뭐야? 아, 젖히질 않고 일로 잡았죠? 단수 치고 쭉쭉쭉쭉쭉쭉쭉, 아니, 쭉쭉쭉 여기까지 밀었죠? 여기까지죠? 그리고 여기 벌리고. 와, 진짜, 예, 진짜 거의 다, 예, 거의 다. 카타고 추천은 여기였는데 그러네. 예, 카타고 추천보다 좀 구쯔하오가 많이 벌렸네요. 보이시죠? 지금 블루 스팟이라는 거는 파란색으로 지금 표시되어 있는 상태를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가장 그 카타고가 승률로 가장 높게 보는 수를 파란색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예, 여기. 자, 그러니까 와, 신진서 지금 노타임으로 둔 수도 또 블루 스팟이에요. 그러니까 이 선수들은 진짜 몸 안에 AI를 장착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 정도예요. 예. 이 뭔가 이 여기 뭔가 이게 물론 다 농담인데 뭐 어디 접속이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방향이 거의 정확하잖아요. 지금 신진서가 둔 수가 이 수가 블루 스팟인데 지금 신진서 노타임으로 뒀잖아요. 여러분들 진짜 보고도 믿기지 않죠? 지금 두는 걸 보면은. 예, 지금 야, 그러니까 이런 선수들하고 바둑을 둘 수가 없어요. 둘 수가.